네, 지금 하필 제가 이 부의 포문을 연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아마 오늘 많은 분들께서 발표를 해주시지만 저희 파트가 가장 재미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미리 예고를 드릴게요. 영상 없고요. 뭐 그런 휘황찬란한 그런 효과도 없고 법적인 얘기를 이제 드리려고 하다 보니 좀 주무실 분들은 뭐 주무셔도 좋고 편하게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어, 저에 대해서 그냥 간단히 소개드리면 저는 이제 법무법인 신원의 엔터테인먼트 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 엔터테인먼트 팀이라는 조직 자체가 이제 엔터사들, 뭐 제작사들도 있고 기획사들도 있고 게임사들도 있고 하다 보니 그런 산업군에 있는 회사들을 많이 업무를 봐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전에 있던 직장 자체도 이제 문체부 산하에 있던 저작권 위원회였습니다. 그 저작권법을 학교 다닐 때부터 좋아했고, 어, 현재로서도 팀에서도 그쪽 일을 많이 맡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계속 우리가 봐왔던 것처럼 어, 엔터 분야, 즉 문화 콘텐츠 산업만큼 새로운 기술을 빨리 흡수하고 자신만의 것으로 체화하는 산업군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또한 변호사들도 이거를 따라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사실 제가 들은 거는 산업의 발전 속도에 있어서 뭐 스타트업 분들이나 엔지오 분들이 속도가 백이라고 하면 법은 한 이십 정도 된다고 배웠거든요. 아마 오늘도 좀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릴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현재는 이렇고 앞으로는 이렇게 될 것이다 혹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저 세 번째 목차에서 제가 이게 괄호 안에다가 새로운 이라고 표현을 해놨어요. 근데 그 이유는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 법학계, 즉 법조계에서 뭐 교수님들, 연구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실무를 뛰고 있는 변호사들 입장에서는 오늘 드리는 말씀이 사실 당장 새로운 논의들은 아니에요. 몇 년간 어떻게 보면 논의가 이루어졌지만 계속 답보 상태에 있는 분들이 많아서 새롭지만 사실은 새롭지 않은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인공지능에 대해서 저는 그냥 문, 네, 문과예요. 법대 나왔고 로스쿨 나와서 변호사가 됐고, 그래서 저희 같은 변호사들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가면은 저희끼리 얘기를 하면 저런 이런 수준의 얘기를 합니다. 제가 팔십칠 년생인데 제가 기억을 더듬어 보면 인공지능이라는 어떤 것에 대해서 처음으로 인식을 한 거는 저 구십오 년도에 방영이 애니메이션으로 방영이 되었던 신세계 사이버 포뮬러였어요.
그래서 그 아스라다라는 저 친구가 사실은 내비게이션이죠. 그런데 단순히 지금의 내비게이션처럼 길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드라이버인 주인공한테 말도 걸고 이런저런 상황에 대한 판단도 하고 제언도 해주고, 그래서 굉장히 신기하다고 이제 생각을 했었고, 그 이후부터는 그냥 그냥 공부를 쭉쭉쭉 하면서 살아오다가 저희 같은 일반인들에게 좀 큰 충격을 줬던 거는 이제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알파고와 이제 이세돌 대국이 있으면서, 아, 이게 인공지능이란 게 실제로 들어오겠구나, 우리 삶에 뭐가 들어오겠구나. 그때 마침 제가 이제 로스쿨을 마치고 공익법무관 생활을 하면서 그 창조경제혁신센터라고 이제 스타트업들을 그렇게 좀 도와주는 기관에서 군복무를 하고 있었는데, 딱 저 때를 필두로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 그리고 스타트업 분들이 어떻게든 자신들의 어떤 사업을 그렇게 인공지능으로 엮어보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인공지능에 대한 어떤 저작권법적 혹은 좀 더 범위를 넓게 말씀드려서 지식재산권 분야에 있어서 이게 사실 새롭지만 새롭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그 영화 그 블레이드 러너의 원작이 이제 저 필립 케이 딕의 안드로이드는 전기양의 꿈을 꾸는 거란 소설이 원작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근데 제가 저작권위원회에 있을 때 대학원 수업을 들으면서 그 당시에 썼던 그냥 조그만한 소논문의 제목도 안드로이드는 이제 더 이상 전기양이 아니라 실질적인 양의 꿈을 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당시에 썼던 것이 결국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콘텐츠 창작물은 과연 누구한테 저작권이 있는 것일까, 누가 과연 이걸 소유할 수 있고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작성을 해봤던 적이 있어요. 근데 사실 그때도 그렇고 지금 오 년이 지난 현 시점에서도 어, 아직까지 법학계에서의 논의는 어느 정도 답보 상태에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물론 그 사이에 이걸 어떻게 해결해 보자는 많은 연구들은 지금 축적이 되어 있고 입법안들도 마련이 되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왜 이 상태에서 멈춰 있냐, 요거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맡은 파트가 좀 저작권이다 보니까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저작권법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우리나라 저작권법 제이조 일 호와 제이조 이 호의 이제 규정을 따온 것인데, 보시면은 우리나라는 사실 일본도 그렇고 대부분의 나라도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정의를 하고 있지만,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작자는 말 그대로 저작물을 창작한 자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규정 되게 단순한 규정이에요. 사실은 별 의미가 없고 저작자는 우리 여태까지 인간이라고만 생각을 해왔으니까 그냥 사람이 창작을 한 사람이 저작자지, 그러니까 창작에 개입하지 않은 사람은 저작자가 아니야 라고 규정하기 위해서 마련한 요 내용들인데 이제는 그 범주를 뛰어넘는 현실이 이제 다가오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슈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 어, 인공지능에 앞서서 조금 더 빠른 시기에 과연 인간만이 저작권을 가질 수 있는 게 맞나라고 논의가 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제 저작권 법학계에서는 굉장히 핫했던 이슈인데, 어, 여기 계신 분이 그 크리스찬 슬레이터라는 사진작가 분이세요. 영국의 사진작가 분이시고, 이분이 인도네시아에 가서 이제 동물과 자연 환경을 촬영을 하시려고 했다가 카메라를 이제 원숭이들이 가져갔어요. 의도치 않게 원숭이들은 카메라를 태어나서 처음 봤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눌러봤겠죠. 다행히 부수진 않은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잘 찍힌 셀카들이 찍혔습니다. 네. 그래서 저렇게, 그래서 이 작가님은 뭐 아마 원래도 유명하셨겠지만 이 사진으로도 훨씬 더 큰 유명세를 얻게 되셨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가 생겼냐? 그 우리나라에도 그렇고 세계적으로도 많은 동물의 권리를 보호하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단체가 이제 피이티에이, 페타가 있죠. 그래서 그 단체에서 작가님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어요. 네. 그러니까 되게 웃, 웃으시는데 정말 진지하게 소송을 뉴욕에다가 소송을 걸었고, 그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아니, 너가 사진을 찍은 게 아니잖아. 원숭이들이 찍은 사진인데 왜 돈은 네가 벌고 있지? 그러니까 옛말에 재주는 곰이 넘고 돈은 왕서방이 챙긴다는 것처럼 그거를 네가 하고 있네. 이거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법원에다가 이 사진들의 저작권은 이 작가한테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의 저작권법은 아까 살펴보셨던 우리나라의 저작권법처럼 반드시 사람이 저작자라는 명문의 규정은 사실 존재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human being 혹은 뭐 person이어야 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일 심과 이 심 재판에 걸쳐서 그 페타는 패소를 했어요. 어쨌거나 법원은 동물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이런 잘 찍은 사진을 찍었다 할지라도 저작권을 가질 수 없다라고 일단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그 판결로 그냥 아 그래 사람만 그래 저작권을 가질 수 있지라고 생각을 했던 법학계에 인공지능이 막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보면서 그럼 정말 과연 사람만 이거를 가지는 게 맞을까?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논의를 폭발을 시킨 거죠. 근데 이 논의를 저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게 저작권을 누가 갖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그 누군가 사람일 수도 있고 정말 소프트웨어일 수도 있고 동물일 수도 있고 누군가가 이 저작권을 갖냐에 따라서 내가 이 콘텐츠를 쓰고 싶을 때는 누군가한테 허락을 받아야 될지 아니면 이 사-, 이거를 침해를 했을 때는 어떤 책임을 부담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심지어 인공지능이 저작권을 가진다고 하면은 인공지능이 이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다른 누군가의 창작, 창작물을 베낄 수도 있잖아요. 그럼 과연 우리는 이 인공지능을 속된 말로 깜빵에 넣을 수 있는가? 그러니까 그런 되게 많은 논의들이 뒤따라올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근본적으로 이 권리를 대체 누구한테 줘야 되는가에 대한 논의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어, 많은 나라에서도 앞서 말씀드리겠지만 논의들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오면 현행 저작권법 체계, 그리고 이건 저작권뿐만 아니라 가장 유사한 창작 쪽에 있는 특허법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도 어, 현행 이런 저작권법이나 특허법 체계 하에서는 인간이 아닌 다른 생물 혹은 컴퓨터 프로그램, 아까 우리가 보셨던 수많은 놀라운 모습들을 보여주었던 그런 프로그램 기능들은 아무리 많은 우리의 눈을 놀라게 하는 창작물을 쏟아낸다 할지라도 법적으로는 권리를 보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논리적으로는 인공지능은 현행 법상 저작자가 될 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행 법상 인공지능이 창작한 창작물, 이걸 이제 에이아이 Generated Works라고 해서 에이지더블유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에이지더블유에 대해서는 저작권 보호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아, 이거 막 써도 되는 건가? 라는 생각도 할 수 있게 되고, 이걸 가지고 되게 많은 걸 해도 나는 편하게 업무를 볼 수 있겠나라는 다양한 논의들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작권법을 관장하고 있는 우리나라는 뭐 저작권위원회, 저작권보호원, 그리고 위에 문화체육관광부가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뭐 저작권청이 있는데, 지금 왼쪽 상단에 있는 그 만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람이 창작을 하긴 했지만 에이아이의 이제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기가 저작권 등록 신청을 했고요. 다만 거기에서 자기가 솔직하게 이거는 에이아이 도움을 받았다라고 밝히셨대요. 다행히. 그러다 보니까 저작권청에서는 등록을 일단은 막 처음에는 반려인가를 했다가 결국은 받아들여졌는데, 그거는 저작권 등록이 되는 부분은 인간이 창작한 거에 한정해서, 그러니까 너가 도움을 받은 거 부분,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은 부분은 우리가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니니까 등록을 해줄 수 없고, 너가 개입한 부분, 그게 뭐 스크립트가 됐든 아니면은 마지막에 어떤 특징, 특정적인 펜 터치가 됐든 그 부분에 한해서만 우리 이제 보호를 해주겠다라고 일단 결론을 내린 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른쪽에는 보시면은 그 스페이스 오페라라는 아마 작품 제목으로 기억을 하는데, 인공지능을 통해서 창작을 한 거였고, 사실 출품 그 공모전에 출품하기 전에는 안 알려져 있다. 이제 수상을 하고 나서 이제 아, 이게 제가 사실은 인공지능을 통해서 제작을 창작을 한 겁니다 라고 하다 보니 다시 또 뒤집어졌죠. 그리고 요거는 사진 분야에 있어서도 최근에 그런 비슷한 일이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음악 쪽에서는 아까 슈퍼톤에서 해주, 말씀 주셨던 것처럼 어, 지난 사월경에 미국에서 이제 둘 다 하필이면 이제 캐나다의 되게 유명한 가수죠. 드레이크랑 위켄드가 마치 콜라보 작업을 한 것처럼 음원이 발매가 돼서 뭐 스포티파이나 애플뮤직 이런 데다 릴리즈가, 그러니까 출시가 됐었습니다. 스트리밍이 가능하게끔. 그래서 처음엔 사람들이 아, 이 거물 두 아티스트가 콜라보 작업을 했구나, 아, 노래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이거는 그냥 무명의 어떤 한 사람이 이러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을 해서 두 가수의 음성을 따와가지고 자기가 만든 노래에 그냥 이 두 분의 음성을 입힌 거였죠. 이제 그게 알려지다 보니까 워너브라더스 뮤직 쪽에서는 이거 다 내려라. 이거는 우리가 관리하고 있는 아티스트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다라고 해서 다 플랫폼들을 통해 공문을 뿌렸고 결과적으로는 다 작품들을 이제 내리기는 했었습니다. 근데 되게 약오르게도 이거를 만들어진 걸 알려진 분은 자기의 트위터에다가 이건 이제 시작일 뿐이야 이런 식으로 예고를 남기기도 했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저랑 아티스트들 중에서는 아, 나는 이제 도저히 이런 식으로 내가 동의하지 않은 음성이 활용되는 것, 어떤 타인의 에이아이 기술로 인해서 활용되는 것에 대해 질린다라고 발표를 한 적도 있고, 그런데 그 한편으론 그 누구죠? 일론 머스크의 파트너로 알려진 이모진 힙스 같은 경우는 아예 자기가 에이아이 회사랑 코웍을 해서 플랫폼을 하나 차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분은 이런 사태가 터지자마자 자신의 트위터에다가 누구든지 나한테 로열티만 주면, 즉 내 음성을 쓰는 대가를 오십 대 오십으로 주면 다 쓰게 해줄게. 나는 내 음성에 대해서는 권리를 그 정도까지만 행사를 하겠다라고 밝혔어요. 실제로 에이아이 업체와 함께 플랫폼을 만들었고, 그 플랫폼에 들어가면 누구나 내가 작사 작곡한 노래를 올리면 그 가수의 목소리가 입혀지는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그 대가로 이거를 벌어서 얻는 수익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음성을 제공한 가수한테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산업은 굉장히 이렇게 빠른 속도로 실무상 발전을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법 쪽에서는 이 수준을 사실은 아직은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십팔 년도에 아까 보셨던 그 논문을 쓸 때도 참고했던 기준에 따라서 나열을 한 것인데 지금도 요 기준은 사실 변하지 않고 있어요. 자, 지난주에 한국저작권법 학회에서도 인공지능을 소재로 해서 발표를 한 거로 알고 있는데 그 당시에도 요 범주 내에서 굉장히 많은 논의가 이루어졌다고 발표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또 과연 그럼 인공지능이 저작권을 갖게 할 것인가? 일단은 아니라는 어떤 명문적인 규정이 있죠. 그럼 과연 인공지능을 만든 프로그래머? 이거는 그 사람이 그런 툴을 만들어 준 거는 알겠는데 과연 이 사람이 그 툴을 만들었다 해서 그 툴을 사용해서 나온 결과물까지 이 사람이 갖게 하는 게 맞는가? 그거는 뭔가 이 사람은 창작을 한 건 아니지 않나 라는 거죠. 그러니까 툴에 대한 저작권이 아닌 툴을 이용해 만든 창작물에 대한 저작권까지 이 사람에게 부여하는 건 너무 다리를 여러 번 건너는 셈이라서 비판을 받고 있고, 그렇다면 과연 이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작업을 한 사람, 이 사람이 가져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게 또 많은 지지를 받고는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 삼 번 같은 경우는 왜 그러냐면 저작권법은 다른 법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현실을 쫓아가고 있지만 저작권법마저도 가장 최근까지는 사진은 과연 저작권이 있는가에 대해서도 백 년 전에 논의를 한 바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진이란 거는 그 전에 예술과는 전혀 다른 형태였거든요. 그전에는 머리를 싸매고 곡을 쓰거나 아니면 그림을 내가 직접 그려야 되는데 사진은 카메라라는 기계가 있으면 물론 거기에서 어떤 조명이나 어떤 각도, 구도는 내가 작가가 만들겠지만 어쨌거나 그럼 결국 이거를 완성을 해내는 거는 이 카메라라는 기-, 기계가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거에서도 그때 많은 논저, 논쟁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렇기 때문에 사진은 아직도 두 갈래로 나뉩니다. 우리가 카탈로그나 그 인터넷 쇼핑몰에서 보는 그냥 제품 사진들 있잖아요. 네모 반듯하게 나와 있는 제품 사진들. 이러한 제품 사진들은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닌 거로 기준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제 우리가 모델 사진이나 화보, 정말 공들여서 말 그대로 어떤 창작자가 아, 이 구도로 이 조명으로 찍으면 좋겠다라고 찍은 것들에 한해서만 저작권 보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희 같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인공지능에 대한 논의는 백 년 전에 사람들이 사진을 바라봤던 거와는 계속 연장선상에 있는 것 같아요. 그 기준점을 어디로 세울지에 대해서만 아직 결론을 내리지 못할 뿐.
그래서 가장 쉬운 건 그거죠. 공동으로 다 갖자. 누구든 여기에 개입되어 있는 모든 플레이어가 다 공동으로 권리를 행사하자라는 거는 누구에게 다 기여분이 인정이 된다는 측면에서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공동 저작권의 난점은 또 무엇이냐면 적어도 우리나라 법에서는 다 같이 만든 저작물을 권리 행사를 하려면 모두의 동의가 필요해요. 한 명이 반대를 하거나 극렬하게 의견이 갈라지면 사실 이 공동 저작물은 행사를 할 수가 없는 한계에 부딪히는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많은 논의들이 있지만 아직까지 어떤 뚜렷한 결론에 이르지 못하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도 살펴보면 국제지식재산보호협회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만든 창작물은 그 창작 과정에 있어서 인간의 개입이 있고 아니면 다른 보호 조건이 충족된 경우, 즉 저작권법적으로나 다른 지식재산권법적으로 그 요건을 충족한 경우에 한해서만 보호 대상이 된다. 즉 인간이 어떻게든 뭐 딸깍딸깍을 하든 클릭을 하든 뭘 하든 인간의 개입이 전제가 해야 되는 게 아직까지의 저런 협회들의 입장이고, 미국 저작권청이 올해 사월 정도에 저런 저작권 등록 실무제요를 발표를 했는데 거기서도 역시나 아직까지는 인간에 의해서 창작된 저작물만 등록이 가능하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다만 조금 고무적인 거는 저 밑에가 살짝 잘리긴 했는데 저 이유의 로봇 규제 지침은 약간 열어두고 있어요. 이 로봇이 어떻게 기여를 해서 만든 결과물에 대해서는 권리를 우리가 좀 인정해줘야 되지 않을까? 요 정도? 근데 굉장히 보수적인 좀 법조계에서는 진보적인 어떤 발언으로 보이기도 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떤지 한번 다시 이제 좁혀서 살펴보면 국가지식재산위원회에서는 에이아이 지식재산권을 한번 신설을 하자. 지금 현행법상으로는 도저히 보호 대상이 안 된다고 하고 법 체계를 뜯어 고치면 되지만 이게 또 요새는 쉽지 않은 게 국제조약들이 또 있거든요. 우리는 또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춰 가려면 우리 혼자 너무 튀게 또 우리 법을 바꾸는 게 사실 쉽지만은 또 않은 부분이 있더라고요. 또 그렇다면 과연 아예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인간의 창작물과 차별도 안 되는 걸 만들자. 그리고 대신 보호 수준에 있어서 차이를 두자. 예컨대 실제로 지금 현재 저작권법상 저작권은 창작자가 생존한 기간 플러스 사후 칠십 년까지 보호를 받는다고 되어 있는데, 적어도 인공지능 창작물은 조금 더 그걸 낮추고, 그리고 확실하게 인공지능이 만들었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한 표시제도 같은 걸 두자. 어, 이런 식으로 많은 논의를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도 좀 추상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그럼 그렇게 부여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의 보호를 해주고 권리 침해에 대한 제재는 어떻게 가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 연구 용역들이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새롭게 만드는 거 너무 힘들고 복잡해. 차라리 현행 시스템을 조금 비틀어 보자라고 해서 약한 저작권 보호 이론을 주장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는 현행 법상으로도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작권법이 규정을 하고 있지만 이런 데이터베이스는 예술 작품보다는 정말 데이터를 정리한 어떤 집합체다 보니까 보호기간도 훨씬 짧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의 창작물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논의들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싸리 일단 모르겠어. 그냥 차라리 공공의 영역으로 두고 일단 자유롭게 쓰게 하자. 실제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 가장 후자에 있는 공공의 영역으로 취급을 하는 쪽으로 입법이 지금 계속 시스템이 진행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분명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논의가 있기도 하고요. 다만 공공의 영역으로 두면 너무 무분별하게 에이아이 창작물을 남용하고, 왜냐면 셰익스피어가 평생 서른 몇 편의 작품을 썼다고 하는데 사실 인공지능은 막말로 몇 초 안에도 서른 몇 개는 만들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런 관점에 있어서 이렇게 하면 아티스트들 다 죽으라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도 분명 있는 영역이기는 합니다. 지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인공지능은 굉장히 우리 현실에 다가왔고, 막말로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저희 로펌에서도 이걸 도입을 해서 어떻게 하면 변호사들의 일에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기도 했었고요. 그러니까 가장 속도가 늦은 법 쪽에서도 이러고 있는 형편이라면 굉장히 인공지능은 여러분들께는 피부에 더 와닿는 부분일 텐데, 아직까지 법의 보호는, 법의 제도와 규정은 여기에 머무르고 있는 것이 현실이기는 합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좀 오래 걸리는 이유는 하나의 퍼즐을 딱 맞출 수 있으면 그 이후의 거는 보다 쉽게 해석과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대부분의 법학자들이 믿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 저희는 새로운 논의가 아닌 오래된 논의를 되게 그냥 포장만 새 것처럼 해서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 일단 저작권을 비롯해 많은 지식산업권 법들은 현실을 쫓아가기 위해 굉장히 부단히 뛰어다니는 법들 중 하나예요. 그래서 관심들을 많이 가져주시고, 어, 문화체육관광부에서도 여기 나와줘 계시고, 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건 아닐 수 있겠지만 어쨌거나 이런 공청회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니까 이런 필드에 계신 분들이 목소리를 내주시면 제도 마련이나 도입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